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장군이 있다면 바로 칼리드 이븐 알왈리드입니다. 알라의 검이라 불리며 전장을 지배한 전술의 대가였죠. 칼리드는 단순한 지휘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의 군대나 다름없었고 전장에서 가장 강한 전사였습니다. 50번이 넘는 전투에서 무패를 기록했으며 그의 강력한 무기는 심리전이었습니다. 전투 전 적 사령관에게 1대1 결투를 신청했는데 패하거나 거부하면 사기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는 군대를 여러 부대로 나눠 끊임없는 증원이 오는 것처럼 보이게 하여 적의 자신감을 흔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군사들에게 순교는 최고의 영광이었죠. 적이 항복을 거부하자 칼리드는 경고했습니다. 전쟁을 택한다면 삶을 사랑하는 것만큼 죽음을 사랑하는 병사들을 상대하게 될 것이다.